말씀을 지키면 말씀이 나를 지킨다. 네 번째로 하나님이 내 발걸음을 지켜주셔야 된다. 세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이 입춘입니다. 거의 매년 2월 4일을 입춘으로 삼습니다. 24절기의 시작이 입춘입니다. 절기로 하면 오늘부터 새해의 시작입니다. 곧 봄이 계절의 시작이에요. 성경으로 하면 종교력의 시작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3월 말이나 4월 초로 봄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유월절이 있는 달을 아빕월로 부르면서 그달 첫날을 새해의 시작으로 삼으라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유월절은 봄의 시작입니다. 유월절이 있는 달을 히브리어로 아빕월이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에 많이 나옵니다. 그 아빕, AVIV, 아비브의 뜻이 봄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의 최대 도시가 텔 아빕인데 문자적 뜻은 봄의 언덕입니다. 아빕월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는 니산월로 불립니다. 한국에서 영어 많이 쓰듯이 바벨론 페르시아기를 거치면서 달력의 명칭도 이제 그 바벨론 페르시아식 명칭으로 바꿔서 부르게 됩니다. 바벨론 페르시아는 춘분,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은 춘분으로부터 한 해의 시작을 삼습니다. 이 춘분은 니산월, 아빕월에 있습니다. 춘분은 유월절이 있는 달의 시작일과 거의 같습니다. 올해 춘분이 3월 20일이고 이스라엘 종교력 아빕월, 니산월의 시작이 3월 18일입니다. 약 이틀 차이 나는데 거의 같은 거죠. 곧 성경시대의 문화권에서는 춘분부터 한 해가 시작이 됩니다. 실제로 춘분 정도 되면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강조점은 한국 절기상 오늘이 봄의 시작인 입춘입니다. 그런데 사실 봄이 아니죠. 한겨울입니다. 근데 왜 한겨울에 봄의 시작을 말할까? 그러니까 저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본문 읽고 해석 적용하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을 왜 춘분이라 할까? 이제 저 혼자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제 든 생각은 선포, proclamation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아직 한겨울이지만 봄을 선포하는 겁니다. 시편의 새벽을 깨우리로다로 하면 아직 새벽이 안 됐습니다. 아직 해가 뜨질 않았지만 한밤중이라 할 수 있는 새벽에 하루의 시작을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도 비슷한 실천을 하는 거죠. 해 뜨지 않았지만 해 뜨기 전에 나와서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본문으로 하면 시편 119편은 고난 고통 중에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시편이 150편인데 고통 고난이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시편이 본문 시편이에요. 곧 고통 중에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은 결국 내 고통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 앞에 내 문제를 아뢰고 도움을 구한다는 거죠. 그것도 선포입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해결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를 믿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거죠. 적용하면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병든 내 몸을 향해서 나으라 선포하세요. 해결되지 않은 고민과 문제를 향해서 해결되라, 화가 변하여 복이 되라 선포하세요. 탕자 같은 자녀를 향해서 돌아오라 선포하세요. 믿음의 선포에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내가 주의 말씀을 지켰고 그러므로 내 발이 지켜져서 악한 길로 가지 않게 된다입니다. 그걸 기도 제목으로 바꾸면 내 발걸음을 지켜주소서입니다. 하나님이 내 발걸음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은 절대로 위험한 길을 가지 않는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기가 막힐 웅덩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지 않는다가 아니라 그 가운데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지키신다를 말합니다. 시편 23편으로 하면 분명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고 나는 양입니다. 양된 내 인생 목자 되신 하나님 분명 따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발걸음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됩니다. 다른 시편으로 하면 눈물 골짜기, 기가 막힐 웅덩이에 내 발이 가 있어요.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안 지나간다는 게 아니라 그 길 가운데, 발걸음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를 말합니다. 시편 23편이 그걸 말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안 지나간다가 아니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걸 우리가 믿습니다. 어려움 고난 중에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신다를 우리가 믿어요. 그걸 제 경험으로 하면요, 한국에서 1992년에 군대에 갔습니다. 임무는 북한이 보이는 휴전선 철책을 지키는 거예요. 낮보다 밤에 휴전선을 지키는 게 주된 임무입니다. 낮 시간보다는 밤 시간이 이제 취약 시간, 침투 가능 시간이어서 그래요. 휴전선 철책 아래에 좁은 길이 있습니다. 그 길에 참호라고 웅덩이, 구덩이 같은 걸 파놓습니다. 군인이 자기 몸을 숨기고 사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구덩이입니다. 제가 매일 낮에도 그리고 밤에 많이 휴전선 그 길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제 임무입니다. 0.9마일, 1.4km가 제가 맡은 구간이에요. 하루에도 몇 번씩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잘 아는 길입니다. 어디에 초소가 있고 어디에 구덩이, 웅덩이가 있고 어디서 휘어지고 잘 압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제가 참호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앞에 구덩이가 있는 걸 모르고 발을 내디뎠는데 몸이 앞으로 기울면서 참호에 빠졌습니다. 왜 빠졌느냐? 그날따라 달빛이 어두웠습니다. 그 휴전선에서는 이제 후라시, 랜턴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위치가 노출되기 때문에 그래요. 달빛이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익숙한 길인데도 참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참호 벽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그러니까 다행히 화이바라는 이제 플라스틱 군인 헬멧을 쓰고 있어서 머리를 크게 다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에 머리를 세게 부딪혔기 때문에 이제 정신이 아뜨가뜨한 거예요. 내가 초소 쪽에, 소초 쪽에서 오다가 넘어진 거지, 소초로 가다가 넘어진 거지 방향을 모르겠는 겁니다. 그 땅에 앉아서 정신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름, 집주소, 군번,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이런 거 회상해 보면서 정신을 차렸습니다. 강조점은 하나님이 그날 밤에 나를 안 도와주셨느냐, 발걸음을 방치하셨느냐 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서 도우시는 거예요. 곧 내 인생 평생 한 번도 어려움을 겪지 않고 질병에 걸리지도 않고 무슨 일을 하든 다 성공하기만 하는 게 하나님의 인도가 아닙니다. 실패도 하지만 넘어지기도 하지만 혼자 놔두지 않으시고 그 가운데서 나를 위로하시고 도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도 give thanks to all circumstances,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하라가 아닙니다. 헬라어로 en, 영어로 in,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로 그 상황 안에서 감사하라입니다. 그걸 전술한 제가 참호에 빠진 것으로 하면 뭘 감사할 수 있느냐? 빠지되 화이바 쓰고 머리 크게 안 다치고 빠진 게 감사할 일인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면 아예 참호에 빠지지 않아야 되는 게 아니냐, 내 인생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 기가 막힐 웅덩이, 눈물 골짜기 안 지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에 많은 질병, 고난, 문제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성경은 인생에 어려움이 없다를 말한 적이 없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돕는다를 약속하십니다. 항해로 비유를 하면 인생의 바다에 풍랑이 없다가 아닙니다. 예수님 내 배에 같이 타고 계신다. 그걸 약속해 주십니다. 그렇게 웅덩이에 빠지게 된 경험이 제가 있는데요. 그걸 이제 요셉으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요셉의 이복 형들이 요셉을 죽일 생각을 합니다. 요셉이 아버지와 떨어져 있는 시간 공간에 요셉을 죽이려 들어요. 창세기는 요셉의 이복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웅덩이에 던졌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걸 강조합니다. 웅덩이에 물이 없다를 강조해요. 그 말은 원래 물이 있는 웅덩이라는 거죠. 한국식으로 하면 저수지인데 물이 말라 있다와 같습니다. 웅덩이에 물이 있었다면 요셉은 수장돼서 죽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웅덩이를 비워 놓으십니다. 요셉이 그 웅덩이에 빠질 거 아시고 하나님이 물이 마르게 해놓으신 것이에요. 요셉이 웅덩이에 안 빠진다는 아닙니다. 빠지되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도우시는 역사가 있다 이에요. 역시 하나님이 요셉의 발걸음을 지켜주신다면 아주 웅덩이에 빠지는 일이 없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린 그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알듯이 하나님이 요셉의 발걸음을 방치하시는 게 아닙니다. 계획하에 인도하고 계셔요. 그런데 설명을 안 해주시고 또 과정이 형들의 배신이기 때문에 요셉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웅덩이 사건을 통해서 결국 이집트에 가게 되고 이집트의 총리가 됨으로 말미암아 야곱과 손자들 70여 명이 이집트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이집트를 인큐베이터 삼아서 능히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인구로 하나님이 만들고자 하셔요. 그 계획하에 요셉의 발걸음은 인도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셉이 그 고백을 합니다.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앞서 나를 이집트에 보내셨다. 주어가 바뀝니다. 형들에서 하나님으로 주어가 바뀌고 하나님의 역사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찬양으로 하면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도 그 고백하게 됩니다. 또 할 수 있는 게 신앙이에요.
모세의 발걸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집트인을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갑니다. 본문의 발로 하면 도망가는 발, 도망자 인생이 됩니다. 도망가면서 모세 비참했겠죠. 내 인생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이 발걸음이 맞는 거냐? 착잡한 심정으로 도망을 갔을 겁니다. 그렇게 모세가 이집트를 벗어납니다. 신학적으로는 1인 출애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살인자요 도망자의 발걸음이지만 어쨌든 출애굽을 먼저 하는 겁니다. 그 발걸음 하나님 아시고 미리 인도하십니다. 물론 모세가 사고 쳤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사고를 쳤지만 그 발걸음마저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모세가 광야 40년의 지도자, 인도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광야에 가서 살아보는 1인 출애굽을 시키셔요. 확대 적용하면 다 가본 데까지 갑니다. 모세는 먼저 광야에 가봐서 광야의 지도자가 되고, 여호수아는 먼저 가나안 땅의 스파이로 들어가 봐서 가나안 땅의 지도자가 됩니다. 다 하나님이 인도자, 지도자 시키시려고 먼저 가보게 하셔요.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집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먼저 지도자감인 요셉을 이집트에 보내시는 겁니다. 그런데 과정이 어렵고 또 눈물 나는 고난의 길이에요. 그러나 분명 하나님 함께하고 계시고 사명의 길인 겁니다. 강조점은 어려움이 없다, 고난이 없다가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돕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만큼이 영성인 겁니다. 천사 보고 환상 보는 것만 영성이 아니라 고난 중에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 이 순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깨닫는 것만한 영성도 없는 거죠. 발걸음으로 하면 인생길 험합니다. 꽃길 아닙니다. 그러나 꽃신발 신겨주시고 우리 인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지나가지만 함께 지나가시고 거기서 우리를 도우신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게 깨달아지고 보이는 만큼이 우리의 신앙의 성장입니다. 과거의 경험이 근육이 되고 굳은 살 돼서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낼 소망과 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자녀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어려울 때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자녀, 교회, 나라와 민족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보다 크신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믿고 바라보고 오늘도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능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성도들을 도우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깨우러 나왔습니다. 선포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